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에코플라스틱이 오늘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관련해서 자동차 친환경 전환 가속화 기대감에 상승폭을 좀 보여줬던 그런 기업인데요. 지금 장 끝나고 나서 유상증자를 때렸습니다. 240억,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 종목에 비해선 큰 증자 결정이죠. 주주 배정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시간에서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는 너무나 쉽게 알 수 있겠고요. 일단 지금 상황에서 하한가를 갔잖아요. 이것도 매매 또 팁이 있습니다. 내일 시초가에 사세요. 시초가에 사면은 진짜 빠른 단타 매매로 바로 수익이 납니다. 네, 그래서 왜냐면 상타 매매도 했었고 지금 시간에서 빠졌다 한들 4,900원이죠. 그렇다 보면 4,900원보다 조금 더 밑에서 시작할 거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마이너스 15% 정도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0%까지 3, 4%는 수익 구간을 분명히 바로 내주는 그런 구간이 나올 텐데요. 그건 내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에코플라스틱 보유자분들도 잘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증자가 나오더라도 상따매매 했던 종목들, 외국인 기관과 투신이 잡았던 종목들 절대로 내일 하락폭 나오자마자 물량이 음봉이 길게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얘네들도 같이 함께 매도를 한다면 한 번은 음봉이 좀 빠지고 나서 7, 8분 뒤에, 9시 7, 8분 뒤에 소폭 반등, 네, 시초가까지는 회복을 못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매매 패턴들 유지가 될 겁니다. 분명히. 일단 유상증자를 통해서 3자 유상증자였으면 더 엄청 긍정적이었겠지만 다소 아쉽다라는 생각도 좀 갖게 되는 종목이기도 하고, 하필 상따 매매를 했는데 이런 기사를 때리다니, 이 종목은 아마 추후에 금지 종목처럼 사람들이 많이 심리적으로 조금 안 좋은 이미지를 심어준 그런 기업으로 갑자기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아쉽지만 내일 시초가에 잘 대응하셔서 잘 탈출하셨으면 좋겠고, 주포와 세력이 있는 종목인 만큼 절대적으로 주식이 그대로 죽진 않습니다. 분명히 내일은 조정 구간을 거치겠지만 금요일 시장, 네, 분명 상승폭 나와줄 것이다. 저는 예상을 하고요. 일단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